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laughs> 그 생각이 나서 예.
아, 거기, 네, 거 횟집 사장님이 회를 못 드시나 보네요.
못 드세요.
아이고, 그러면은,
완전히 그 주방장한테 완전히 장악당해 가지고 예.
아, 근데 이제 배우지 않고 본인이 할 줄 모르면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요, 횟집은.
예. 아.
아, 안타깝네. 그 큰 횟집이면은 오히려 주방장의 위력이 더 셀 것 같은데.
어 꼼짝 못 하나 봐요.
아, 그래서 제가 옛날에 횟집 체인 할 때 다 가르쳤거든요, 직접.
그 예예예.
뜰 줄 알아야지만 직원을 써도 직원이 그렇게 곤조 부리면 그냥 자르면 되거든요.
아. 예예.
다른 사람 구할 때까지 직접 뜨면 되거든요.
아. 음. 어
만약에 지금 뜰 줄 모르시면은 계속 끌려가요.
예.
이거는 어, 네, 악순환이에요, 계속.
꼼짝 못 하나 봐요. 아 이 이 사람이 예.
차라리 고깃집으로 바꿀 생각이시라고 하면 팔팔노가리 괜찮아요.
예. 그쵸.
네, 왜냐면 이게 뭐 딱히 어려운 기술이 아니었, 아니기 때문에 사장님께서도 직접 본인이 직접 그 노가리 굽고 이런 거 낼 줄만 아시면 금방 배우거든요.
예. 예예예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상당히 많이 남아요.
그래 내가 추천해 드렸어요. 예. 대패 삼겹살?
아, 네, 네, 네.
예. 그거 하시려고 그러나 봐요.
아, 대패도 유행인데 그것도 다 갔는데 네, 돈 되는 걸 하셔야 될 텐데 대패 삼겹살 생각보다 돈 안 되거든요.
그쵸. 어. 그래가 그때 말씀하셨잖아요. 거기 뭐 뭐 뭐 친군가 후배인가 그 뭐 체인점 그 뭐 무한리필 뭐 이런 거 하는데 고생만 엄청 하고 돈은 별로 안 남는다고.
네, 네네, 네. 근데 생각보다 대패 삼겹살 안 남아요. 제가 옛날에 대패 삼겹살집도 했었어요.
아.
육절기로 고기 다 썰고 했었어요.
아.
그래서 알아요.
음.
전 체인 안 하고 개인으로 했었거든요.
아 그거를 그 혹시 그 노가리 팔팔을 좀 그 인테리어를 좀 싸게 할 방법 없어요?
네. 어, 우선은 미팅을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지금 주방이랑 이런 건 다 살려 있으니까 이미지만 좀 이제 팔팔노가리 느낌 나게 해서 좀 가능한지는 거- 그쪽 대표님이랑 또 얘기를 해보셔야 돼.
예예. 예예예. 예예. 음.
가능은 할 거예요, 아마 얘기하면.
음. 음 네.
네, 근데 우선은 자리가 좋으니까 차리면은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그쵸.
네, 그 넓고.
그거 그리고 오십사 전용이 오십사 평인데 그걸 다 쓸 필요 없잖아요?
네. 어, 그렇긴 하죠. 다 안 써도 되죠.
그쵸.
근데 이제 그분, 그분께서 다 안 쓸지, 뭐, 네, 그분께서 이제 결정을 하셔야겠죠.
예예. 그건 사장님이 결정하면 될 거고. 음 그쵸.
일 층이면은 한 삼십, 삼십 평만 써도 넉넉할 것 같고, 네,
예. 그쵸. 그쵸. 그 제 생각은 만약에 그런 거 생각이 있으면 한 삼십 평 쓰고 이십 평은 빼서 제가 다른 데 임대를 주면 되잖아요.
네, 네. 어, 그렇게 해도 되죠. 그럼 아무래도 월세가 좀 줄어드니까 그분 입장에서도 좀 어, 부담이 덜 가니까.
예. 예. 그쵸. 그래서 삼십 평을 뭐 한 삼백만 내고 나머지는 내가 그냥 임대해 놓겠다.
네, 네.
그렇게 하면은 월세도 줄고 뭐 그 제가 뭐 딱 그 사 사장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깐 갑자기 그 노가리 팔팔 생각이 딱 나 가지고.
그 협- 협의점을 한번 찾아보세요. 만약에 삼십 평이면 어 그 정도 한 뭐 말씀하신 인테리어 비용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게 근데 정확한 건 아니니까.
예 예. 네. 예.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또 주류 대출도 해 주시더라고요, 그 팔팔 노가리에서.
음. 네네네.
또 고런 것까지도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이 지금은 직원 써 가지고는 더군다나 그 회 뜨는 사람은 기본급이 세요.
그쵸. 예. 예. 아.
예전에도 그 뭐 다른 데 식당들 주방 아줌마 이백오십 할 때 회 뜨는 사람은 삼백오십 이었어요.
음.
삼백에서 삼백오십.
아. 아우 일단 뭐 컨트롤이 전혀 안 돼요. 안 된대요.
그러니까 많이 줘도 컨트롤 안 되면 그냥 잘라 버리든가 아니면 진짜 본인이 회를 떠서 해야 되는데 거기가 또 특이한 게 본인이 회 떠서 운영하기엔 가게가 커요.
음 음. 음. 예. 음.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직원이 있어야 돼요.
그쵸. 맞아요.
네. 근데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본인이 메인 주방장이고 보조를 한 한두 명 정도 쓰는 건 괜찮아요.
음.
시- 네.
음.
기술은 크게 없는데 회는 뜰 줄 아는 사람들.
음.
이렇게 가면은 괜찮은데 메인 실장을 따로 두고 자기는 운영만 하겠다 이거는 망해요, 망해.
예. 그러니까. 맞-
횟집을 크게 해 본 결과 제가 원래 처음에 횟집 할 때 회를 뜰 줄 몰랐는데 그 곤조 때문에 열 받아서 제가 배운 다음에 잘랐거든요.
예예. 아 그렇다면서요. 예 그렇다면서.
네.
사장님도 대단하시네요.
네. 그- 그래서 그걸 배워야 돼요, 회 뜨는 거를.
아.
그래서 우선 횟집을 계속 하시겠다 그러면 배우라고 근데 배우는 거 어렵지 않은데 배우라고 하시고 만약에 바꾸겠다 하면 대패 삼겹살은 크게 돈이 안 남으니 또 힘들어요.
음. 음. 네네네네.
그거 불판 닦고 막 이러면 일이 힘들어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예예.
차라리 쉬운 거 쉽고 많이 남는 거.
음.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그때 그 영상 본 기억이 나 가지고.
네. 그 팔팔 노가리 선릉점이 지금 오백이 넘어요, 하루에 매출이.
아.
원래 그때가 까지만 해도 뭐 삼백, 삼백오십, 사백 이랬거든요.
예예예예. 예예.
근데 요즘 오백 가까이 팔아요. 호프가 또 요즘 또 월드컵 하잖아요.
예예예.
티비 엄청 크고 그러니까 뭐 매일 오백씩 팔아요.
아.
오백 오백 몇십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팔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예. 그 거기도 넓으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음음. 네. 그쵸. 마- 저도 딱 그 생각이 딱 들었어.
네. 어 만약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면 그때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 팔팔 노가리 대표님한테 연락드리라고 할게요.
네. 네. 음.
번호를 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